안녕하세요. 천해신당 국보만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아, 오늘은 진짜 뭐 리더, 보스에 좀 어울리는 호랑이띠 분들을 좀 알아볼까 해요.
네. 네네네.
이 호랑이띠 분들 상반기 때랑 하반기 때 좀 변화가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하반기 때는 상반기 때랑 좀 차이를 두면은 어떤 일이 좀 많이 바뀌었을까? 행동 변화가 좀 어떻게 변할지 좀 공수를 좀 들어보겠습니다.
상반기 때는 일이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이러면서 지금 안 풀리고 있는데 하반기 때는 금전, 재물, 계약권, 금전, 그거로 인해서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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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금전 문서가 다 들어온다.
네, 풀려요. 괜찮아요.
네. 혹시 금전은 선생님, 호랑이띠 분들 어떤 식으로 좀 쟁취가 될까요?
네. 상반기 때는, 아니, 상반기 때는 조금은 뭐 내가 노력해도 될까 말까 했어도 후반기 때는 귀인도 들어서면서 금전이 많이 따라 들어와요. 뭐 그리고 뭐 애정운, 어? 뭐 재회, 응? 그런 것도 괜찮은데?
그래도 다 잘 된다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
예. 괜찮아요.
네. 그럼 호랑이띠 분들 이제 좀 호랑이를 보면 좀 무섭잖아요, 사실. 이 성격이나 좀 이런 거는 선생님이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
이 호랑이띠들이요, 이 욱하는 성질이 많아.
네. <laughs>
그리고 이 배려심 자체가 조금은 작아요.
배려심이 없다.
아주 없는 게 아니라 좀 작다.
아, 조금이나마 있다.
있다.
<laughs>
그 남도 좀 배려도 좀 할 줄 알고 그렇게 가요.
네.
욱하는 성질 조금만 죽이고. 그리고 이 호랑이띠들이 술들 좀 먹더라고.
아, 술이요?
예.
아,
술들 좋아하더라고.
네네네.
뭐 안 먹는 사람들도 있겠지만, 근데 대부분 보면 호랑이띠들이 이 술을 좋아해요.
음,
그러니까 그거를 조금만 줄이세요.
음.
괜찮아요. 이 술 때문에 망가진 사람들 많다니까. 금전, 재물, 예?
분들이요? 술 때문에?
예.
아,
자기 고집으로만 가잖아. 자기 승질대로만.
어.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, 선생님?
그냥 한 템포 늦춰가야지. 아니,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조금은 늦춰가야 된다는 얘기지.
<laughs> 네. 알겠습니다.
말톤이 그래서 그런 거지.
네.
화난 건 아니에요.
네. 그 호랑이띠 분들 좀 이제 성격을 좀 다 알아봤는데 선생님 그래도 이런 분들도 피할 수 없는 게 있죠.
네네. 그렇죠.
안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? 사고수나
이 하반기 때는요, 조금 조심할 게 남하고 다툼.
말다툼이나 이런 거.
그러니까 이 말다툼으로 인해 가지고 친구 간에 뭐 등지고 산다 살든가, 아니면 부부 간에 뭐 이별을 한다든가 그런 게 있으니까 조금은 그 말다툼 좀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는 거는 조금 피해 가세요.
음.
예? 그러면 괜찮아요.
호랑이띠 분들의 좀 운세를 좀 들어봤고요.
네.
호랑이띠 분들의 격려 아닌 조언을 좀 하시고 마치겠습니다, 선생님.
상반기 때 안 풀렸던 게 이제 하반기 때에서부터는 잘 되니까 힘든 분들 있으시면 조금 힘 좀 내셔가지고 좋은 일 있으니까. 맨날 뭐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나쁜 일보다 좋은 일이 더 많아요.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, 응? 가시라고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천해신당 국보만신이었습니다.